사십 명의 어린이 찬양 선교사들이 부른 Amazing Grace. 부산극동방송 어린이합창단의 십삼 박 십사 일간의 행복한 미국 찬양 선교 여행 이야기. 첫째 날, 인천공항에서 드디어 만나게 된 김장환 목사님의 기도의 힘과 함께 십삼 박 십사 일 여정의 본격적인 막이 올랐습니다. 시카고 도착 당일 오후 두 시부터 준비된 공연을 위해 위튼 아카데미로 향했습니다. 육백여 명의 아이들과 함께 올려드린 찬양의 향기는 그 어느 공연보다 뜨거움이 가득했습니다. 저녁에는 위튼대학교 풀 콘서트에서 기쁨으로 찬양했는데요. 눈시울을 적시며 받은 은혜를 나누시는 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둘째 날, 위튼 크리스천 그래머 스쿨의 공연에 임한 단원들은 최선을 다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고, 학교에 모인 전교생들과 교직원, 그리고 가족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마음껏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극동방송 국장님의 아들로 한국에서 태어났다고 소개해 주신 짐 레스번 선교사님과 교직원들의 따뜻한 환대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디어필드 리타이어먼트 하우스와 아버테라스 리타이어먼트 하우스에서 공연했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많은 어르신들의 사랑과 축복 그리고 환대를 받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찬양 사절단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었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미국에서 맞는 첫 번째 주일, 예수님의 사랑을 닮은 무한한 사랑으로 환대해 주신 트리니티 교회를 섬길 수 있어 너무너무 기쁜 날이었습니다. 이날 특별히 한국전쟁에 참전해 장애를 가지신 참전용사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가지고 온 기념품과 함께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리며 함께 사진도 찍었습니다. 아빠가 바로 저 아이들을 위해 싸웠었잖아 라는 따님의 마지막 한마디에 우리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의 예배 찬양 후 우리는 브리스톨로 이동했습니다. 제일 장로교회에서 준비해 주신 식사를 맛있게 먹고 풀타임 공연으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오늘 공연하는 모리슨 스쿨은 작은 시골 학교였는데요. 학생이 많지는 않지만 모인 아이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와 합창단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졌고 질의응답을 통해서 합창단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멋진 가이드가 되어주신 바비 할아버지를 따라 버지니아주에서 테네시주로 걸어서 이동하는 진귀한 경험을 할 수 있었는데요. 경찰의 도움으로 주 경계에서 사진도 찍는 멋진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월 삼십일, 오늘은 새벽 일찍 일어나 리디머 장로교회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구 년 전 부산 어린이합창단이 방문했던 교회로 지휘 선생님을 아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모두의 뜨거운 인사를 받으며 함께 하나님을 찬양함이 정말 큰 기쁨이 된 공연이었습니다. 오월 일일, 홈스테이 가정에서 듬뿍 사랑을 받고 교회에 모여 오늘의 공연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도착하면서부터 공연을 마치고 학생들이 이동하는 마지막까지 우리 모두는 헤리티지 학생들과 기쁨의 찬양을 함께했습니다. 손에 손을 맞잡고 찬양했으며 예수 사랑하심을 부르며 함께 안고 축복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무엇보다 마지막 합창단이 입구에서 나가는 아이들과 하이파이브 그리고 hug를 하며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었는데 너무나 밝은 얼굴로 우리들에게 화답해 주어 정말 감격할 수 있었습니다. 나라와 인종을 넘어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체험을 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세이지밸리의 초청을 받은 합창단은 정말 멋진 곳에서 멋진 식사를 할 수 있었는데요. 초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미니 콘서트를 열어서 감사를 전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힐뷰 침례교회에 도착해서 우리는 제약이 많은 공간에서도 지혜롭게 움직이는 아이들과 지도하는 선생님들의 열심을 통해 은혜를 받았고, 특별히 영어로 설교하시며 복음을 전하시는 김장환 목사님은 언제 보아도 너무나 멋지고 훌륭해 보였습니다. 오월 이일, 별을 보고 출발해서 별을 보고 들어온 National Day of Prayer. 조지아 주청사에 도착한 합창단은 나라와 민족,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날을 정하고 함께 기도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고 지역 신문에도 실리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기도회를 마치고 애틀란타의 모든 일정을 준비해 주신 티나 사모님께서 김밥을 준비해 주셔서 미국 도착 후 처음 보는 밥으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오월 삼일, 잭슨에서의 첫 일정인 세인트 캐더린 빌리지에 가서 어르신들과 함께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공연을 통해 하나님께 감격해 눈시울을 붉히는 많은 어르신들을 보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잭슨에 있는 유일한 한인교회인 늘푸른 교회에서 풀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저녁 식사로 주신 든든한 한식의 힘을 받은 공연에서 더욱 힘차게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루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오월 사일, 이천여 명이 가득한 강당에서 치러지는 학위 수여식에서 부산극동방송 목회자 자문위원장이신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님께서 명예 박사 학위를 받으시면서 그 의미가 더해진 은혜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오월 오일, 미국에서의 두 번째 주일, 워싱턴 중앙장로교회에서 세 번의 예배와 풀 콘서트, 그리고 그레이트 폴 지역에서 열리는 연합집회의 풀 콘서트로 총 여섯 번의 찬양 예배가 드려지는 날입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려는 단원들과 모든 스태프들의 일념으로 주일 하루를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공연 공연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기쁨의 축제가 되었습니다. 공연 후 교회에서 준비해 주신 어마어마한 한식과 함께 한국 가정에서 섬겨주신 홈스테이로 입이 다물어지지도 않는 환대를 받으며 행복하게 하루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오월 육일, 워싱턴에 있는 성경박물관에서 공연과 함께 관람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성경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워싱턴 한국전 참전 기념공원에서 헌화식 및 참전용사 기념메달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Freedom is not free라는 문구를 다시 한번 마음에 되새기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위해 희생한 모든 참전용사를 추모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올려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워싱턴 기념탑, 백악관, 링컨 기념관 등을 돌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월 칠일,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몸을 싣고 열여덟 시간 후 드디어 가족들이 기다리는 부산에 도착해 기쁨과 감격의 상봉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번 미주 찬양 선교를 통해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주셨는데요. 먼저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이었습니다. 또한 김장환 목사님의 한 영혼을 향한 뜨거운 복음의 열정과 탁월한 리더십을 보며 많은 것을 배우게 하심에도 감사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를 위해 물질과 기도로 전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고 매번 똑같은 연주를 보면서도 눈물로 하나님을 찬양했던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의 모든 일정을 위해 기도해 주신 극동방송의 모든 분들과 멋진 목소리와 안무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신 선생님들, 우리를 도와주신 운영위원님들과 극동방송 스텝, 자모회 임원님들의 수고와 헌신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토록 갚을 수 없는 사랑을 부으시며 찬양과 복음 전도의 도구로 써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앞으로 저희들은 멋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Frustrated.
극동방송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직 복음!
Light is on candle some other way.